삼백육십오 일 단어암기 습관 이백칠십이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여섯 개 단어 암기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 두 개, 형용사 두 개, 동사 두 개가 되겠습니다. 텔레파시 게임부터 시작하지요. Field, vision 두 개의 명사가 보입니다. 먼저 field는요. 들판, 분야, 현장, 경기장 어, 생각보다 다양한 의미로 쓰이게 되는데요. 공통적인 부분은요. 어, 일정한 공간적인 의미에서 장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들판, 넓은 공간을 의미하죠. 자, 분야라는 것은요, 어떤 특정한 전문 분야 등을 의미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과학 분야, 음악 분야, 새로운 연구 분야 그런 의미에서 분야고요. 자, 현장이라는 것은 도서관이나 실험실이 아닌 우리가 실제로 뛰는 발로 뛰는 그런 현장 이런 것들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어떤 특정한 거래가 일어나는 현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경기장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드넓은 공간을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 있겠습니다. 어, 뭐 특정한 운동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드넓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일정한 공간적인 느낌에서 장 이런 것들을 연결해 보신다면 어, 다양한 의미처럼 보이지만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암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field는 분야로 암기하도록 할게요. 자, 밑에 있는 vision은요. 얘는 기본 의미는 어, 바라보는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력, 시야, 선견지명, 앞을 내다보는 능력이라고 하죠. 이거를 어려운 말로 예지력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꿈 또는 미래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하는데요. 저 사람은 비전이 있어 없어 이렇게 말할 때는 꿈 또는 미래가 있다 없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자, 그렇게 어, 전반적인 느낌으로 바라봄을 연결해서 암기하시면 좋겠고요. 우리는 시력이라는 의미로 암기하도록 하지요. Field는 분야, vision은 시력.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일. 자, field 분야 사라졌고요. vision 시력 남았네요. 자, 형용사로 가겠습니다. diverse하고 massive가 보이네요. 조금 어려우실까요? diverse는 얘는 다양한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얘 명사형은 diversity가 되겠고요. 다양함이라는 의미를 나타내거든요. diverse, 다양한, 꽤 중요한 형용사입니다. 의미는 단순하지요? 자, massive는요, 얘는 거대한, 그러니까 크기상으로 굉장히 거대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큰 이렇게도 어, 우리가 번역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기본 의미 거대한으로 챙겨가도록 할게요. diverse는 다양한, massive는 거대한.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일. 자, massive 거대한 사라졌고요. diverse 다양한 남았네요. 자, 명사부터 복습하겠습니다. Field 분야, vision 시력, 어, diverse 다양한, massive 거대한. 자, 마지막 동사 두 개로 가겠습니다. Expand라는 것은요, 얘는 확대하다, 확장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점점 커진다는 그런 느낌이 있죠. Expand, 확장하다로 암기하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instruct라는 것은요. 얘는 어, 지시하다, 가르치다, 교육하다라는 의미까지도 함께 있는 어, 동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nstruct, 우리 지시하다로 암기하도록 할게요. Expand는 확장하다, instruct는 지시하다. 하나만 고르겠습니다. 삼, 이, 일. Instruct, 어, 지시하다 사라졌고요. Expand, 확장하다 남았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복습 한번 하고, 가, 하고 가도록 할게요. 명사부터요. Field, 분야, vision, 시력, diverse, 다양한, massive, 거대한, expand, 확장하다, instruct, 어, 지시하다. 좋습니다. 이제 메모리 게임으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지요. Field부터 instruct까지 삼 초 후에 시작합니다. 삼, 이, 일. Field, 분야, vision, 시력, diverse, 다양한, massive, 거대한, expand, 확장하다, instruct, 지시하다. 우리말 한 글자만 남깁니다. 삼, 이, 일. Field, 분야, 어, vision, 시력, diverse, 다양한, massive, 거대한, expand, 확장하다, instruct, 지시하다. 우리말 삭제합니다. 삼, 이, 일. Field, 분야, vision, 시력, diverse, 다양한, massive, 거대한, expand, 확장하다, instruct, 지시하다. 자, 이제 영어 반만 남았네요. 삼, 이, 일. Field, 분야, vision, 시력, diverse, 다양한, massive, 거대한, expand, 확장하다, instruct, 지시하다. 빈 화면 가겠습니다. 삼, 이, 일. Field, 분야, vision, 시력, diverse, 다양한, massive, 거대한, expand, 확장하다, instruct, 지시하다. 잘하셨습니다. 방금 보신 여섯 개의 단어를 의미와 함께 댓글란에 남겨주시고요. 이백칠십삼 일차, 이백칠십이 일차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우리 내일 이 시간 이백칠십삼 일차에서 뵙겠습니다.